파란 하늘, 장렬한 햇빛 아래 해변가에 쓰러져 있는 네 명의 여고생들. 상황을 보니 피서를 즐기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과연 이 여고생들에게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시간은 하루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頭臭いよ。パパ。
え？パパ？タマ？
수학여행 중 비행기 사고로 작은 바위 같은 섬으로 표류한 네 명의 여고생들. 네 명 다 다친 데는 없고 무사해 보입니다.
何時間救助を待てばいいの？もう喉カラカラだわ。
水ならたくさんあるじゃん。
바닷물을 마시자는 잼민이 친구도 알 법한 사실을 말하자 주인공 호마레는 친구한테 몸소 다른 수분 섭취 방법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옷을 이용해 날치를 으깨 내장의 수분과 피로 체액을 섭취합니다.
うん。内臓の水分や血などの体液が飲める。ほら、君らも。
딱 봐도 부잣집 아가씨처럼 보이는 이 친구의 이름은 구조 시온. 목이 마르다지만 차마 날치의 피는 못 먹겠다는 시온에게 호마레는 눈을 감고 입을 벌리라 하는데,
そうか、わかった。目を閉じて口を開けて仰向けになれ。
なんで？
抵抗感をなくすためだ。大丈夫だ。出したてなら無菌だから。
何やってんだお前ら！
もっと外した。
밤이 깊어 피곤한 몸을 쉬기 위해 푹신한 호텔 침대 위 대신 딱딱한 바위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 운이 좋게도 섬 앞까지 표류를 하게 되어 섬까지 헤엄쳐 가려고 하지만 바로 뒤 포악한 상어가 쫓아옵니다.
くそ。
호마레는 자신의 휴대폰에서 배터리를 분리시켜 상어에게 던집니다. 위기일발의 순간 호마레의 재치있는 행동 덕분에 모두 무사히 섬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 위기의 순간마다 친구들을 구해준 호마레. 이쯤 되니 그녀의 정체가 궁금해지는데요. 호마레는 사실 배그에서 치킨전 뜯어본 것 같은 아버지 밑에서 서바이벌 기술을 갈고 닦은 조난 마스터였습니다. 그녀는 무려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등 수십 차례 조난을 겪어왔는데, 아니 이거 사건 사고를 몰고 다니는 옆 동네 꼬마처럼 같이 있으면 조난되는 패시브가 있는 것 같은데요.
これからどうするんだ？
サバイバル環境で必要なのは。
이때 탈수 증상으로 쓰러지는 안경녀 아마타니. 쓰러진 친구를 위해 호마레는 가장 빠른 수분 공급 방법을 선택하는데 그 방법은 바로 잡아먹은 메뚜기를 이용해 수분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사탕 키스가 아니라 메뚜기 키스인가요?
ほ、ホマレヒャン。こ、これ、何ですか？
ん？ああ、足だな。さっき食べた殿様バッタの。
일단 아마타니의 급한 불은 껐지만 많은 물을 확보하기 위해 호마레와 운동 좀 하는 친구 아스카가 숲으로 들어갑니다. 숲 깊숙한 곳까지 들어간 호마레 일행. 많이 걸은 탓인지 아스카는 지쳐 쓰러집니다.
疲れた。
雨が降ればここは川底になるはずだ。
雨ね。
少し掘ってみよう。川底の下に水が流れていることはよくあるんだ。
호마레는 파낸 흙을 천으로 덮어 아스카에게 건네줍니다.
み、水もっと。
こうやって湿った土を布で絞ったり吸ったりすれば水分を取り出せる。
그런데 이 천 낯설지가 않은데요.
靴下ならもう片方あるしな。
한편 탈수 증상으로 남겨진 이인조에게서는 시온이 아마타니에게 부탁이 있다 합니다.
お願いがあるんだけど、聞いてくれる？え？もしね、次、私におしっこが出たら、あ、私のおしっこ、あなたに飲んでほしいの。あ、
오줌 한번 마셨더니 미쳐버린 시온. 안쓰러운 눈빛으로 시온을 지켜보는 찰나 하늘에서 소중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雨だわ。見て、天谷さん、天から恵みの雨が降ってきたわ。シオンさん、パンツ。
어쨌든 이걸로 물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네요. 과연 호마레 일행들은 험난한 무인도 생활을 이겨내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 해피슈가 라이프를 만든 이졸라 제작사의 이천십구 년작 애니메이션 조난입니까 였습니다. 십오 분 분량의 십이 부작 애니로 비교적 짧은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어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데요. 무인도의 조난이라는 어둡고 우울해지는 상황을 밝게 풀어나가기 위해 가벼운 분위기로 애니가 흘러갑니다. 의외로 도움이 되는 서바이벌 상식과 서비스씬이 많아 볼만한 작품이라 생각됩니다. 서비스씬은 제쳐두고 잼민이 시절 살아남기 시리즈를 재밌게 본 분들이라면 추천하는 미소녀 무인도 생존기 애니메이션. 이상 조난입니까 리뷰였습니다.
そうなんですか。